네, 어제 있었던 경주를 다시 한번 되돌아보면서 오늘 경주 해답을 찾을 수 있습니다. 전일 경주 하이라이트 지피지기 백전백승 함께하겠습니다. 부산 경주 하이라이트 준비하고 있습니다. 지금 출발합니다.
네, 선발급 1경주입니다. 어제 있었던 경주고요. 5번의 송종욱 선수 2연승 포함 6연속 입상 행진 중이었습니다. 최근에 컨디션이 좋은데요. 추입 마크력 있는 김용남과 함께 움직일 수 있습니다. 네, 두 선수가 나란히 자리 잡고 있는데요. 5번 송종욱 뒤에 3번의 김용남입니다. 한 바퀴 남기고 선두로 치고 나가는 5번의 송정욱 선수. 송정욱이 치고 나갈 때 3번 김용남 따라 나서지 못했고 송정욱 뒷자리는 7번 조동우 선수 몫이었어요. 송정욱 선수 마지막 결승선을 앞두고 스퍼트하고 있는데요. 7번 조동우가 2위권 자리 지켜냈습니다. 김용남 3위로 밀어냈고 쌍승 3.8배, 3복승은 1.6배가 나왔던 경주입니다. 2경주 이어갑니다. 자, 작전 다양한 득점 선두죠. 1번의 정해권 선수가 91점의 득점을 기록 중입니다. 멀티형이고 다양한 작전을 펼칠 수 있는 선수입니다. 6번 곽충원, 4번 홍석헌 선수가 도전하는데 선두권에 먼저 자리를 잡은 1번 정해권 선수 긴 거리 승부를 이제 시작을 하는데요. 여기서 바로 뒤로 6번의 곽충원 선수가 먼저 나와서 뒤를 마크하기 시작합니다. 이 두 선수의 치열한 선두권 경쟁이 지금부터 펼쳐졌는데요. 자, 1번의 정해권 선수 마지막까지 선두 자리 지키려 했습니다만 직선에서 추입하는 6번 곽충원을 막아내지 못했습니다. 곽충원 선수의 추입으로 쌍승 5.8배 나왔고요. 엄재천이 3위로 들어옵니다. 3경주입니다. 4번 고재필과 6번 이광민의 2파전. 두 선수 모두 선행 승부가 좋은 선수들인데요. 4번의 고재필은 추입 능력까지 갖춘 멀티형 선수로 득점 선두에 올라 있습니다. 6번 이광민이 바로 앞에서 레이스를 전개하고 뒤에는 3번의 오성균 선수가 득점 3위입니다. 세 선수가 4번 고재필을 중심으로 함께 움직이고 있는데요. 이제 마지막 한 바퀴 막판 스퍼트가 시작이 됐고 결국은 2위권의 자리를 잡은 4번의 고재필 선수 직선에서 앞서 달렸던 6번 이광민 선수를 넘으면서 고재필 선수가 추입으로 우승을 차지합니다. 이광민 선수가 2위 골인했고요. 오성균 3위 골인, 3복승 1.3배 최저 배당입니다. 4경주입니다. 3번의 김현호가 우승 후보입니다. 김현호는 92점대 종합득점. 자, 2번 김경태가 노련함으로 중무장하고 있고 1번 유일선도 마크 추입에 능한 선수로 언제든 도전장 낼 수 있습니다. 자, 3번의 김현호 선수 바로 앞에 힘이 좋은 6번 박태호 선수를 세우고 경주를 펼쳤는데요.
자, 6번의 박태호 선수 힘을 더해가면서 지금 선행 승부를 시작을 합니다. 긴거리 승부를 시작한 6번의 박태호 뒤로 3번의 김현호가 2위권에서 기회를 기다리고 있어요. 자, 직선에서 추입하는 3번의 김현호 선수였고요. 6번의 박태호 선수가 앞서 달려가면서 마지막까지 버텨냅니다. 박태호가 2위권인. 자, 뒤따라왔던 김경태는 3위에 만족해야 했습니다. 5경주 이어가겠습니다. 5번의 엄지용 선수가 출전하는 경주입니다. 90점의 득점으로 득점에서 가장 앞서 있는 5번의 엄지용 선수입니다. 이 선수 선행, 재치기, 추입까지 정말 다양한 작전 두루 소화 가능한 선수인데요. 1번 김범중 선수가 추입 승부로 도전할 수가 있겠고, 자, 2번 이규봉 선수는 1번 김범중과 함께 입상에 도전할 수 있습니다. 자, 5번의 엄지용 선수 한 바퀴 남기고 속도를 끌어올리고 있는 상황인데요. 선두에서 먼저 나서서 선행 승부로 스퍼트하고 있는 5번의 엄지용 선수 2위권 마크 치열했습니다. 6번의 이은우 선수가 있었고요. 안쪽 파고들었던 1번 김범중 선수. 자, 마지막에는 김범중이 2위로 들어옵니다. 쌍승 3.5배입니다. 6경주입니다. 7번의 고재준이 우승 후보입니다. 89점으로 득점에서 앞서 있습니다. 고재준 선수는 선행력이 상당히 좋은 선수고요. 2번 최근식이 도전할 수 있겠고 3번 이정민은 7번 기재준 선수와 함께 동반 입상을 노릴 수가 있습니다. 자, 7번의 고재준 긴거리 승부를 시작을 합니다. 바깥쪽으로 크게 돌면서 앞서 이동을 했고요. 뒤에는 3번 이정민이 그림자 마크하면서 직선 구간에서 추입을 노리는 상황. 자, 추입하는 3번의 이정민 선수의 마지막 모습 볼 수가 있고요. 자, 한명주 선수도 3위권에서 6번의 우종기를 추입하면서 3위로 들어왔습니다. 이정민, 고재준, 한명주 순이었습니다. 자, 부산은 오늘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잠시 후에 함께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어제 있었던 부산 경주를 하이라이트로 만나봤습니다. 오늘도 여러분 기분 좋은 하루 되십시오. 고맙습니다.